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드리는 예배가 주 앞에 진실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높이는 나를 드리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크게 다급할 때 혹 너무 멀리 왔다 여겨질 그 순간에도 주님의 긍휼을 의지함으로 주님께로 나아가는, 주님께로 돌아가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오늘은 본문이 두 군데이지요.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보면요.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의 아이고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네, 어처구니가 없는 어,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또 사무엘상 삼십 장 우리 이제 육 절부터 칠 절을 보게 되면요. 이제 다윗의 이야기지요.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아멘.
자, 오늘 읽은 성경에 나온 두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두 가지 크게 다급한 상황입니다. 사울은 왜 다급하였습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감당이 안 됐기 때문에 사울은 블레셋으로 인해서 마음이 크게 다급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급함을 이렇게 더 다급하게 만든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 사울이 그래도 어쨌든 여호와께 물어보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제 막 꿈으로 역사하셨잖아요. 또 우림과 둠밈으로 알게 하셨고요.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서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크게 떨린, 크게 다급했던 사울에게 주님은 전혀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계속해서 반복된 불신앙, 그리고 말씀의 정면으로 불순종, 그것을 사무엘을 통해서 정죄하였을 때 그 정죄는 사실 최후 판결이라기보다는 정죄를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정죄였거든요. 근데 사울은 일생 동안에 단 한 번도 회개의 기록이 나오지 않습니다. 심지어요, 회개를 하는 장면이 나오기는 하는데요. 왜 했냐? 장로들 앞에서 면 세워달라고. 내가 왕으로서 정치 생명이 사무엘 당신이 나하고 떨어져 버리면 신정 왕정 국가인 이스라엘에서 어? 마지막 사사이자 선지자인 사무엘 당신과 내 사이가 안 좋으면 내 정치 생명 끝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그래도 당신하고 내 사이가 있지, 내 면 좀 세워주십시오. 그게 사울의 단 한 번이자 마지막 회개였어요. 한마디로 회개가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크게 다급한 일을 만나게 된 것이고, 하나님은 하나님과 사울 사이에 죄악이 가로막고 있었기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라도 사울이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때라도 회개하는 거였어요.
이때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한번, 평생에 한 번이라도 마지막 한 번의 기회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어요. 그런데 크게 다급한 사울은 자신이 쫓아냈던 신접한 여인에게 가서 사무엘을 불러달라고 했고, 사무엘을 흉내낸 귀신에게 신정 왕정 국가에 기름 부음 받은 여호와의 종이었던 자가 귀신에게 굽혀 절하는 모욕과 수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반면에 다윗으로 돌아와 볼까요? 다윗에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금 블레셋이 사울이 다급했던 그 블레셋 있죠? 쳐들어오면서 아기스가 다윗에게 같이 가자고 한 거예요. 이거 큰 위기입니다. 여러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읽으셨죠? 어, 다윗이 그냥 같이 가자고 하니까 다윗이 예 갑시다 하는데 갑자기 그 군장들이 나와가지고 아, 저 사람이 전쟁터에서 사울한테 붙어버리면은 어, 우리는 앞뒤로 당하는 거 아니냐, 다윗과 절대 갈 수 없다 해가지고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오는 걸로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는요, 만약에 정말로 다윗이 아기스와 갔으면요, 이스라엘을 구원해야 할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을 칼로 칠 뻔한 사건입니다. 정말 최악의 위기였던 거예요. 어떻게 보자면 다윗 인생에 여러 가지 위기들이 있었지만 이 순간이 어떻게 보자면 다윗의 본질을 흔드는 위기였거든요. 근데 그 일이 왜 찾아왔는지 아십니까? 예전에 다윗이 혼자일 때 아기스를 찾아갔다가 침 흘리고 도망쳐 나온 적 있죠. 그때 선지자 갓이 그 뭐라고 했습니까? 모압에 대피해 있는 다윗에게요. 이방 땅에 있지 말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라. 네가 사울 때문에 힘든 건 알지만 필요한 연단이다. 그러니까 성경에 이런 내용은 없지만 그런 의도셨어요. 들어가라. 너는 이스라엘의 구원자고 이스라엘의 왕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의 종이니 상황 때문에 이방 땅을 전전하지 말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라. 그런데 육백 명의 세력이 생긴 다윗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블레셋 아기스에게 망명했던 것입니다.
그 징계로 일어난 위기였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다윗을 이스라엘을 구원할 왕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로 블레셋 군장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흔드셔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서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그것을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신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지요. 거처였던 시글락으로 돌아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모든 성읍이 다 불타고 아내들 아내들 사로잡혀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울 기력이 없도록 울었습니다. 이때 이 눈물은 통회하는 눈물이 아니었을까? 이 벌어진 일이 너무 암담해서 운 눈물도 맞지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결과로구나 라는 회개의 눈물이지 않았을까? 후회의 눈물이지 않았을까? 근데 이때 진짜 다윗을 다급하게 만든 일이 벌어져요. 뭡니까? 여러분, 이 육백 명이 누굽니까? 다윗이 응? 혼자일 때 과거 아기스에게 피해서 침 흘리고 도망쳐 나온 가장 비참하고 가장 낮았을 때, 그때 다윗을 지지한 충신들이 이 육백 명이거든요. 그런데 이 다윗 때문에, 다윗이 아말렉을 쳤기 때문에 이 아말렉이 다윗에게 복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때문에 자기 자식들과 아내들과 재산이 다 끌려갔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 다윗을 돌로 치자 하고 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했던 겁니다. 다윗이 그래서 진짜 크게 다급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 사울과 다르게요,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다윗이 제사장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을 따라 나서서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전리품을 얻어서 유다의 이 사울과 블레셋과 아말렉에게 짓밟힌 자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주게 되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서의 사역까지 감당하게 되는 회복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을 이루는 일에 다윗은 쓰임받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그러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여러분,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가로막은 것이 있다면요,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가로막은 것을 내버려 둔 채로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대답도 들으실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인을 사랑하시지만 죄를 용인하거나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그 공의의 대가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기에는 너무 멀리 와버렸다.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알아버렸다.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것을 이제 책임지게 되었다. 지금 이것을 돌이키면 지금껏 쌓아올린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야 하는데, 여러분, 사울이 회개하면요, 다윗에게 왕좌 내줘야 됩니다. 맞잖아요. 그러니까 회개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멀다고 생각한 그때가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한 그때가 늦은 때가 아닙니다. 하지만 사울은 크게 다급한 그 순간을 놓쳐버렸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반면 다윗은 분명히 큰 실책을 범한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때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용기를 얻었고 회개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크게 다급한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의 실수로 인해서 찾아온 상황입니까? 혹은 여러분이 잘못하지 않았는데 악에 의하여 다급한 일을 당하셨습니까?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지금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을 회복시키시고 도우시고 오히려 사용하신 주님께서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존귀, 찬양을 다 받으소서. 주님의 긍휼, 신실하심, 공의와 사랑을 신뢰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오니 다윗을 도우심대로 예배하는 모든 백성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